명상에 들어가기에 앞서 몸과 마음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오늘의 명상은 앉은 상태에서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의 이마 한가운데를 인당이라고 합니다. 인당으로 에너지를 받아 뇌 속 가장 깊은 곳까지 에너지를 전달하는 차크라 힐링 명상을 해보겠습니다. 이제 천천히 눈을 감으시고 허리와 척추를 바르게 세워줍니다. 가슴과 어깨에는 힘을 빼시고 얼굴도 편안하게 만들어줍니다. 이제 느낌을 이마 한가운데 인당에 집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당, 인당, 인당으로 에너지가 들어갑니다. 인당으로 들어간 에너지가 나의 뇌 속 가장 깊은 곳까지 연결됩니다. 뇌 속 가장 깊은 그곳에서 태양이 떠오릅니다. 태양이 나의 뇌 속 가장 깊은 곳에서 떠오른다 상상해 봅니다. 뇌 속에서 밝게 빛나는 태양, 그 태양의 빛이 온몸으로 퍼져나가고 확산됩니다. 몸에 가벼운 진동이나 파동이 만들어지고 그 파동이 리듬을 만들어냅니다. 생각으로 내 몸을 제어하려 하지 말고 파동의 몸을 맡겨봅니다.
에너지가 몸 전체로 퍼져나가며 내 몸을 치유하고 생명의 에너지로 온몸이 가득 채워집니다. 평소에 불편한 곳이 있었다면 그곳에 집중적으로 느낌을 느껴봅니다. 그곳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태양의 밝은 빛이 그 부위의 열과 진동과 파동이 일어납니다. 아주 밀도가 높게 또는 작게 변화가 일어날 것입니다. 이제 그 에너지를 여러분의 가슴으로 보내줍니다. 가슴, 가슴, 가슴 속에 있는 부정적인 감정을 정화합니다. 가슴으로 에너지가 전달되고 밝은 빛으로 가슴 속의 부정적인 정보가 그리고 감정이 정화되며 나의 가슴은 편안해지고 안정될 것입니다. 잠시 여러분의 가슴을 느끼며 나의 내면에서 들려오는 목소리를 들어보겠습니다. 이제 명상을 마무리하며 숨을 들이마시고 내쉬고 숨을 깊게 들이마시고 내쉽니다. 오늘의 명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